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두돈대에 왔습니다. 오두돈대는 주차장과 공중화장실만 보여서 뭐지? 라는 의문이 드는 순간 돈대로 올라가는 길목이 보이네요.
바닥은 동화속길처럼 아름다운 꽃길이네요.
힘들게 한참 올라오니 둥근 모양의 돈대가 보이네요. 자라의 머리 모양과 닮아서 오두돈대라는 이름이 붙어졌답니다.
오르막길은 너무 힘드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돈대는 적의 동태를 살피거나 적으로부터의 방어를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바다와 인접해 있으면서 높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밖에서 보기엔 석벽이 견고하고 높게 보이지만 돈대의 내부에서 보면 석벽은